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중학교 2학년 소금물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 중에서 소금물 증발시키는 문제예요. 증발. 물을 증발시켜 가지고 문제는 또 이거 보니까 이상 이하도 있는 거 보니까 부등식 문제입니다. 일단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일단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또 말씀드립니다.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헷갈리시면 안 돼요. 농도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죠. 간단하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농도는 뭐라고요? 아이고. 농도는 소금물의 양 분의 소금의 양 곱하기 100을 한다면 농도 퍼센트, 몇 퍼센트다 이렇게 나오는 거겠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학생들이 조금 헷갈려 하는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소금물 500g이라고 했어요. 500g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에 뭐 12% 농도로 있습니다 라고 하면 소금의 양은 뭘까요? 소금의 양은 어떻게 구한다? 500 곱하기 100분의 12 해서 약분하면서 60g이 되더라 라는 거죠. 여기에서 중요하다는 겁니다. 무엇이 중요하냐면 소금물이라는 건 소금 플러스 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소금의 양은 60g이고요. 순수한 물의 양은 440g입니다. 아시겠죠? 근데 여기에서 지금 증발을 합니다. 증발을 하는데 물이 증발을 하는 거죠. 물이 증발을 해요. 예를 들어서 물이 뭐 100g 증발했다. 물이 100g 증발했어요. 이 상태에서. 그죠? 그러면 파란색으로. 그러면 소금물의 양은 400g이 될 거예요. 그죠? 100g이 날라갔으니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변하는데 소금의 양은 60g으로 그대로인데 물의 양만 변했다는 거죠. 340g으로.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농도가 달라지겠죠. 농도가 어떻게 된다? 340. 소금물의 양 분의 소금의 양은 그대로 60 곱하기 100. 이런 식으로 퍼센트가 달라지더라 라는 겁니다. 실제로 계산해 볼까요? 근데 이거 제가 막 한 거라 숫자가 좋진 않을 거예요. 2, 3, 6, 17. 그래서 300 나누기 17. 약 17 하면 3, 2 되고 1 이렇게 되고 얼마야? 5, 6, 6, 7, 42, 4, 6, 1은 6, 100. 그죠? 더 되네. 7, 7, 49, 4, 7, 1은 7, 119. 한 번 더 되나? 17, 딱 이 17점 얼마 얼마네요. 그죠? 왜냐면 17 곱하기 8 하면 안 되니까 7, 8, 56, 5, 그렇죠? 약 17점 얼마 얼마로 농도가 바뀌어버린다라는 거죠. 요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제가 무엇을 말하고 싶으신지 알겠습니까? 무엇을 말하고 싶은지 알겠어요? 증발했다라는 건 물의 양만 줄어드는 겁니다. 물의 양만. 그렇죠? 소금은 그대로예요. 소금은 그대로. 오케이. 이걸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건 과학이에요. 과학을 알고 있어야 이거를 풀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로 들어가 보실까요? 잠깐 지우고 올게요. 지우시죠. 자, 이제 문제를 읽어보죠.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 8%의 소금물 500g에서 지금 농도가 8%인 소금물 500g이 있어요. 그런데 몇 그램의 물을 증발시킨 다음 물이 증발한대요. 물 증발. 근데 이게 뭐다? Xg, X를 무엇으로 설정하는지가 중요하겠죠. Xg 증발시킨 다음 4%의 소금물 100g을 넣었다라는 거죠. 더합니다. 뭐다? 더합니다. 4%의 소금물 100g을 추가했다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 농도가 10% 이상 20% 이하의 소금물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10% 이상 20% 이하인데 단위가 뭐더라? 단위가 농도에 관한 단위죠. 그래서 내가 넣고자 하는 여기에도 농도에 관한 식이 들어가야 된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문제를 생각해 보죠.
500g에 일단 하나씩 생각해 봅시다. 500g의 비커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 얼마일까요? 이걸 생각해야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구합니까? 500 곱하기 100분의 8 하면 소금의 양이 나오겠죠? 그래서 5, 8, 40g. 그래서 소금의 양은 얼마다? 40g인 걸 알았어요. 그런데 물이 증발했죠. 기억하셔야 됩니다. 물이 xg 증발했어요. 기억하시고 그 다음 거 일단 4% 비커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 얼마다? 이건 암산되죠? 100g에 4%이니까 4g. 4g입니다. 그럼 식을 세울 수가 있어야 돼요. 식. 무슨 식? 농도에 관한 식. 농도는 어떻게 구한다? 소금물의 양 분의 소금의 양 곱하기 100이에요. 자, 생각해 봅시다. 두 녀석을 이제 합칩니다. 합쳐요. 그죠? 두 녀석을 합쳐요. 합치면 소금물의 양이 얼마가 될까요? 500에서 100g을 합쳐서 600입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물이 증발했죠. xg이. 그래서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거 분해 소금의 양 얼마입니까? 소금의 양은 변하지 않아요. 40g, 4g, 44g으로 변하지 않습니다. 곱하기 100을 한 게 뭐다? 우리가 찾고자 하는 농도, 여기 써줘야 하는 농도더라 라는 거죠. 오케이. 농도에 관한 식을 세운 거니까 나는 농도로 풀었어요. 그래서 이게 10% 이상 20% 이하가 되게 하는 X를 찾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식을 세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럼 이제 이걸 풀면 되죠. 그래서 일단 좀 정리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10보다 크고 600 마이너스 x 4400 이라고 쓸 수 있죠. 20. 와, 사실 여기서부터 계산을 좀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있더라고요. 계산을 좀 어려워하는 학생이 있는데 보통 이런 경우는 물론 뭐 푸는 사람 마음이지만 저는 이렇게 풀겠습니다. 이 녀석을 1번식 그리고 이 녀석을 2번식으로 해서 두 가지로 풀겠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해서 풀겠습니다. 자, 양변에 얼마를 곱한다? 600 빼기 x를 하는 게 저는 편할 것 같아요. 왜냐면 분모에 이렇게 분수가 있으면 헷갈려가지고 보통 저는 이렇게 해요. 약분이 돼버리죠? 그래서 전개하면 6000 마이너스 10x는 4400. 오케이. 넘기겠습니다. 그리고 6000 빼기 4400 10x 이렇게 되겠죠. 그럼 x는 얼마다? X는 이 계산하면 얼마지? 0, 0, 6, 1. 1600인데 10, 하나, 4, 4, 160. 제가 암산이 너무 빨랐죠? 천천히 하시면 여러분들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2번식을 갖고 옵니다. 이번에 600 빼기 x에 4400 그리고 20. 요건 양변에 뭘 곱한다? 양변에 600 빼기 x를 얘도 똑같이 곱합니다. 이유는 뭐다? 이유는 뭐다? 분모 귀찮아서 이렇게 4400 하나, 둘, 셋, 1000, 2, 12 그리고 20 x 이렇게 되겠네요. X 넘기고 4400 넘길게요. 20x는 1200 빼기 4400 하면 얼마죠? 0, 0, 6, 1, 7 그죠? 0, 0, x는 2, 3, 6, 2, 8에 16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두 녀석을 만족시키는 160, x 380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 답은 뭐다? 증발시킨 물의 양은 160g부터 380 이하의 물을 증발시키면 농도가 저렇게 되더라 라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요? 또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일단 이렇게 농도에 관한 식을 세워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농도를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농도를 구할 수 있어야 돼요. 그때 중요한 거, 소금의 양은 변하지 않다라는 거를 꼭 명심해 주세요. 소금의 양은 변하지 않아요. 왜냐면 물만 증발하는 거니까요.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식을 세워서 연립해서 풀어주시면 이제 답이 나오는 거죠. 식을 세웠지만 가끔 이제 연립을 힘들어하는 학생들이 있지만 제가 하는 과정대로 천천히 따라 하다 보시면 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아시겠죠? 기말고사 잘 보시고, 꼬부기 보이십니까? 제 학생이 준 건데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뒤에 뒀어요. 그럼 저 가보겠습니다. 바이바이.